안녕하세요. LingoSpy 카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최근에 카메라를 하나를 새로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매일 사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 영상 대부분이 제 스튜디오, 사무실 겸 스튜디오에서 매일 찍었잖아요, 영상을. 근데 뭔가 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여기 아일랜드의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제 생활도 좀 어느 정도 공유를 하고 싶은 부분도 좀 있고, 그래서 이렇게 바깥에 좀 갖고 다닐 수 있는 카메라를 하나를 구매를 했어요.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이 유학원을 이용하실 때 혹은 뭐 어학연수 오실 때 유학원을 고려를 하실 텐데, 제가 여기서 이제 유학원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학생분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게 돼요. 학생분들을 만나면 뭐 여러 가지 그 형태의 방법으로 아일랜드로 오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물론 뭐 저희를 통해서 오시는 학생분들도 계시고, 또 뭐 다른 기타 유학원을 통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혼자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해요. 과연 어학연수 워킹홀리데이를 오실 때 유학원을 과연 이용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리고 해야 된다면 왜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된다면 또 왜 안 해도 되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전반적으로 들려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드릴 얘기는 그 비용에 관한 문제인 것 같아요. 유학원을 이용할 때 많은 학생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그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비용에 관련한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왠지 그렇잖아요. 유학원도 하나의 회사고 서비스고, 또 그 뭐 당연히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회사다 보니까 당연히 이익 추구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유학원을 이용함으로써 뭔가 내가 추가적으로 그 수수료를 지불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상상을 당연하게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그 유학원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학생분들께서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속을 하려면 그 뭐 링고스파이는 얼마를 드려야 되나요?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근데 기본적으로 유학원은 그 수익이라고 하는 거를 학생분들한테 받는다는 개념보다는 사실 정확하게 들어가서 얘기를 하면 사실 학생분들한테 받는 게 맞기는 하죠. 하지만 그게 좀 달라요. 이게 어떻게 된 얘기냐면, 그 제가 지금 사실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걸 어떻게 설명해 드리면 가장 좀 명확하고 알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 바로 슈퍼마켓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과자라든지 뭐 라면 같은 걸 사실 때 보면 그 봉지 뒷면에 보면 그 소비자가라고 하는 가격이 적혀 있잖아요.
그 소비자가를 좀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소비자가를 뭐에 비교할 수 있냐면 모든 어학원들은 학교마다 가격표라는 게 있어요. 그 가격표는 한마디로 그 공시하는 가격표예요. 그래서 매년 말 혹은 초에 학교마다 가격표를 발표를 해요. 그러니까 2018년이니까 2018년에는 1월에는 이제 그 가격표를 만들어서 발표를 하는 거죠. 그래서 2018년에 우리 학교의 가격은 이렇습니다라고 해서 그 가격표를 자기들 홈페이지에 올리는 경우도 있고, 혹은 이제 같이 일하는 뭐 저희 같은 유학원들에 이렇게 쭉 뿌려줘요. 그러면 거기에 적혀 있는 어학원의 학비가 곧 소비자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또 슈퍼 얘기로 돌아가서 얘기를 해보면, 여러분들이 그 과자나 뭐 라면을 사실 때 소비자가가 적혀 있지만 그 슈퍼들은 사실 그 물건을 공장에서 만약에 뭐 그 도매를 하는 곳에서 가져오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과자 하나가 1,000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과자를 도매업에서 가져올 때 1,000원에 가져오진 않을 거란 말이죠. 왜냐하면 팔 때 1,000원에 팔아야 되니까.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뭐 700원이 됐든 800원이 됐든 그거를 공장에서 띄어올 때 분명히 그 정도의 가격을 한 좀 더 1,000원보다는 낮은, 소비자가보다 낮은, 우리가 흔히 도매가라고 하죠. 그 가격에 가져와서 그 다음에 1,000원에 판매를 하면 뭐 200원이 됐든 300원이 됐든 수익이 남잖아요. 그러면 그 수익을 가지고 이제 슈퍼마켓이 운영이 되는 거죠. 뭐 직원이 있으면 직원 월급도 주고, 슈퍼마켓에 렌트비도 내고. 그 어학원들도 가격표가 아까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가격 안에 사실 유학원의 커미션까지도 포함이 돼 있는 가격이에요. 소비자가가 만약 예를 들어서 뭐 학비, 여기는 유로화가 다 유로화를 사용하는 곳이니까 학비가 예를 들어서 1,000유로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학비가 1,000유로면, 그리고 만약에 그 도매가가 800유로라고 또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은 학생분들께서는 그러면은 내가 유학원을 만약에 안 통하고 학교에다가 직접 돈을 납부를 하고 학교랑 직접 내가 컨택을 해서 학교에 직접 등록 수속을 마치면 나는 800유로에 등록을 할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주 가끔씩 이게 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설명드리기가 굉장히 그러니까 하나로 설명드리기가 좀 힘들다고. 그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굉장히 어학원들이 많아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일랜드만 해도 한 70개에서 80개 어학원이 있어요. 그러면 그 각각의 어학원들이 모두 동일한 방법으로 뭐 영업을 하지는 않는단 말이죠. 하지만 그 뭔가 뭐 이 마켓에서 정해놓은 뭐 약간의 그런 뭐 정해진 지금까지 비즈니스를 해오고 있는 방법 같은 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굉장히 다수의 어학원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 소비자 가격이라는 자기들의 가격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학생이 직접 오든 혹은 뭐 유학원을 통해서 오든 무조건 그 소비자가를 받도록 되어 있어요. 그게 이제 가장 일반적인 케이스예요. 아주 가끔씩 어학원 자체에서 학생이 직접 컨택을 했을 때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도매가라고 하는 그 1000유로가 아닌 뭐 800유로를 받는 경우도 아주 가끔씩 존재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학생분들께서 아주 가끔씩 내가 직접 유학원을 안 끼고 가서 학교에다가 직접 컨택을 해서 등록을 하면 더 싸겠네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뭐 정확한 수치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거의 다수, 한 아무리 못해도 80%에서 90% 이상의 어학원들은 사실 정해져 있는 소비자가를 항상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유학원을 굳이 안 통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 상황이라면. 그렇지 않나요? 왜냐하면 유학원을 통해도 나는 1000유로를 낼 거고 학교에 직접 가도 1000유로를 낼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 유학원에다가 1000유로를 주고 유학원이 제공해주는 모든 서비스를 내가 누리는 게, 받는 게 훨씬 더 이익이잖아요. 그리고 이것도 나라마다 좀 다르기는 한데 아일랜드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한 80%에서 90% 정도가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가급적이면은 유학원을 통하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이익일 수 있죠. 왜냐면 유학원 서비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유학원마다 달라요. 왜냐면 그건 각자 자기들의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해 줄지는 그 유학원이 결정을 하는 부분이잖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공통된 점은 있죠. 모든 유학원들이 사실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거는 바로 학교 수속을 도와드리는 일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그게 가장 유학원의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그 업무이기 때문에 그거는 다 동일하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거기에 추가로 해서 유학원마다 거기에 덤으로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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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택, 뭐 이런 이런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곳이 있죠. 만약에 유학원을 이용 안 하고 학교를 직접 컨택해서 등록해서 더 싸다고 하면 사실 그러면 더 싼 가격으로 등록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또 근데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말했듯이 뭐 1000유로인데 800유로, 그럼 뭐 200유로 차이가 나잖아요. 근데 유학원이 제공해주는 서비스들이 이만큼 있는데 그거를 사실 돈으로 환산을 했을 때 200유로가 안 된다면, 그 유학원이 제공해주는 서비스가 200유로가 안 된다면 사실 그러면은 당연히 난 200유로를 더 싸게 하고 800유로로 등록하는 게 더 이익일 거예요. 근데 만약에 유학원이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예를 들어서 돈으로 뭐 환산할 수 있는 서비스도 있고 없는 서비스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 예를 들어서 뭐 현지 케어 같은 거, 현지에 도착했을 때 뭐 무슨 일이 생기면 가서 도와드린다, 뭐 문제가 있을 때 뭐 그걸 상담을 해드리고 뭐 답변을 드린다, 뭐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돈으로 환산하기는 좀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런 것들도 본인이 뭐 예를 들어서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내 200유로를 더 내는 더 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 또 유학원을 이용하는 거고, 만약에 아니 나 혼자서 다 알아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고 난 200유로를 그래도 아낄래 라고 하면은 굳이 이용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혼자 오시는 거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제가 해보면 저는 어떤 측면에서는 혼자 오시는 것도 참 현명한 선택이라는 생각도 해요. 일부. 왜냐면 사실 어학연수라고 하는 게 외국에서 이제 내가 직접 생활을 한번 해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외국 생활을 할 때 뭐 누구의 당연히 도움이 있으면 또 좋은 점도 있겠지만 또 어떻게 보면 내가 독립적으로 외국에 나가서 나 혼자 스스로 삶을 꾸려나가고 내가 친구를 만들고 내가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거기서 필요한 도움을 얻겠다라고 해서 사실 그렇게 외국 경험을 하는 것 자체가 사실 하나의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도 사실 좋다라고 생각은 해요. 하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 뭐 유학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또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유학원은 가장 제가 뭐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가장 좋은 비교가 바로 보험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유학원을 이용하는 것은 보험에 드는 것과 같다. 그렇잖아요. 보험이라고 하는 것도 내가 예기치 않은 뭐 질병 혹은 뭐 상해를 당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내가 뭐 굉장히 많은 돈을 부담해야 될 수도 있고 굉장히 많은 고생을 해야 될 수도 있는데 그거를 보험회사에서 커버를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위험을 관리한다는 측면에서 사람들이 이제 보험이라는 상품을 돈을 주고 가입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유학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유학원이 제공해준 서비스들이 있고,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가 생각하는 유학원이 가장 근본적으로 해야 하는 일 중에 하나는 그 유학생이 성공적인 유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또 안전한 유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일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유학원을 이용해서 오셨을 때는 뭔가 뭐 물론 대부분의 일들은 사실 본인이 해결할 수 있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또 본인이 해결함으로써 거기서 또 얻어지는 또 추가적으로 얻어지는 것들도 분명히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최소한의 안전장치 정도를 마련해 놓는 게 바로 유학원을 이용하는 이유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요. 내가 추가적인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또 고민을 해봐야 되는 문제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어차피 같은 돈을 낼 거라면 사실 그 보험을 가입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유학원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공하는 서비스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유학원을 이용을 할 거라면 혼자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준비하는 거 말고 난 유학원의 도움을 받고 싶다 라고 한다면은 우선 첫 번째로는 그러면 내가 유학원을 이용함으로써 내가 혼자 준비하는 것보다 얼마나 더 많은 돈을 지불해야 하지? 혹은 같은 돈을 지불해도 되나? 뭐 이런 것들도 좀 알아보시고, 두 번째는 그러면 내가 이용하려고 하는 유학원에서는 도대체 나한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지 그거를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의 유학원의 말만 너무 믿으면 저는 안 된다라고 생각해요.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저희도 유학원이지만 제 입장에서 저희가 유학원을 운영하니까 저는 이런 이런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뭐 여러분들한테 이런 안전한 유학 생활을 지원해드리겠습니다라고 하지만 뭐 아닐 수도 있잖아요. 제가 거짓말을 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인터넷에서 서치도 좀 해보시고 사람들의 뭐 리뷰 같은 게 있으면 좀 그것도 읽어보시고 뭐 유튜브 같은 영상도 좀 최대한 많이 찾아보시고 그리고 나서 본인이 스스로 결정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유학원을 지금 3년째 운영하고 있는데 어디 가서 유학원을 제가 운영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왠지 모르게 뭔가 유학원은 나를 등쳐먹는 사람, 혹은 내가 내지 않아도 될 돈을 내게 만드는 사람, 그리고 내가 혼자 다 사실 알아서 할 수 있는데 그거를 자기가 조금 먼저 알았다고 해서 거기에 대해서 뭔가 나한테 요금을 붙이는 사람 같은 이미지의 그런 게 많이 형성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솔직히 말해서 제 입장에서 좀 억울해요. 저는 사실 그런 것들이 싫어서 유학원을 시작을 한 건데 어딜 가서 그래서 제가 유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면은 뭔가 느껴지는 <laughs> 그런 것들이 좀 굉장히 부정적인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점이 굉장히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이제 이 유튜브 영상을 계속 만들 건데 만들면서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유학원을 운영하면서 저는 사실 저도 학생이었고 저도 워홀러였고 어학연수 직접 다른 유학원들을 통해서 어학연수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뭔가 학생 입장에서 불합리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내가 유학원을 하면은 난 이런 점을 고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유학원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최대한 많이 들려드리려고 해요. 왜냐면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어학연수 혹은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실 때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유학원이 어떻게 돌아가고, 유학원이 어떻게 돈을 벌고, 그리고 그 유학원들이 여러분들에게 얘기해주지 않는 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래서 사실 저번 영상에서도 그 유학원의 진실이라고 하는, 유학원의 불편한 진실이라고 하는 영상을 제가 마련을 해서 여러분들께 얘기를 들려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최대한 많이 좀 조사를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일 안타까운 경우가 저는 딱 한 유학원만 찾아가서 그 유학원 말만 딱 듣고 그 유학원에다가 선입금 내라고 해서 선입금 내고, 그리고 정말 꼼짝달짝 못하게 결정을 하고 그리고 오는 케이스. 그래서 와서 후회하는 케이스. 후회를 또 안 하면 상관없죠. 와서 후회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어요. 저도 그런 케이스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후회를 하지 않으시려면 최소한의 서치나 정보 검색 정도는 좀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리 제가 그런 정보들을 다 한 곳에 모아서 링고스파이라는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있지만 여전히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저는 객관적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그것도 어떻게 보면 제가 만든 사이트고 제가 제공해드린 서비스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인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알아봐서 그것과 다르다고 판단이 들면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맞는 선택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어학연수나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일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결정을 내리시는 거고, 또 젊은 시기에 젊은 나이에 굉장히 값진 경험을 하시기 위해서 또 저렴한 경험도 아니잖아요. 이게 외국 나가서 1년 8개월 산다고 하는 게 사실 10,000원, 20,000원, 10만 원, 20만 원 들어가는 문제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기왕 큰 돈을 쓰시고 큰 결정을 하시기로 마음을 먹으셨으니까 제발 한 유학원에 가서 그 유학원 말만 믿고 결정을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좀 공부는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아는 것이 정말 힘이에요. 왜냐면 알면 알수록 여러분들이 좀 더 여러분들에게 유리하게 결정을 내리실 수가 있고 좀 더 알차게 유학생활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최대한 뭐 객관적인 시선에서 객관적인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할 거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유튜브 채널을 최대한 많이 봐주세요. 저도 여러분들하고 약속드릴 수 있는 부분은 링고스파이를 시작했던 목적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유학 시장을 좀 더 소비자에게 공정하게끔 만들고 싶은 그 취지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최대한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유학생들의 입장에서 뭔가 좀 더 도움이 되고 정보 습득에 용이하고 어학원 정보가 됐든 뭐 그리고 유학 생활의 정보가 됐든 최대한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최대한 많이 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그리고 뭐 어학연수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저희 카카오톡 링고스파이에 친구 추가를 하시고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대한 객관적으로 상담을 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아일랜드를 가장 잘하는 유학원 링고스파이의 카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